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자, 지금 이제 어, 해산총회 때 상정해야 하는 안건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업로드가 되고 있으니까 참조를 하시고, 어, 해산을 늦게 한다, 청산을 늦게 한다 이래가지고 국회에 법을 상정해가지고 기간까지 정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해산총회를 빨리 해야 될 텐데 해산총회 때 상정해야 하는 안건은 무엇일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강의할 내용은 첫 번째는 이것이고, 두 번째는 조합 해산 관련 법과 정관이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도 보겠습니다. 그리고 청산위원회 구성을 어떻게 하고 청산위원회 운영 규정은 어떻게 하는지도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조합 잔여재산 배분 결의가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이십사 년 동안 이백오십여 개 추진위 조합 관련한 자문 또는 소송을 한 경험을 가지고 계속해서 강의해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합 해산총회에 상정해야 하는 안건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상식으로 생각해 보세요. 해산총회 상정해야 할 거는 첫 번째, 해산하자. 그 다음 뭐죠? 그 다음 여러분이 가장 관심 있는 돈 나눠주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조합 해산 결의를 해야 되고, 두 번째로 조합 해산 끝나고 나면 청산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제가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청산위원회 구성하고 운영은 필수적이에요. 그래서 해산과 청산을 뭐 동시에 하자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구성이 필수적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합 잔여재산을 배분하는 결의를 해야 되겠죠. 이 세 가지가 필수적이고 그 이외에 다른 것도 필요하면 올려서 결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조합 해산 관련 법과 정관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법하고 정관에 정한 대로 해야 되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민법 칠십팔 조에 보면 사단법인의 해산 결의인데, 이 재건축 재개발 조합이 사단법인입니다. 그래서 사단법인은 총사원 사분의 삼 이상의 동의가 없으면 해산을 결의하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조합 같은 경우는 다 이사가고 뭐 바깥에 있는 경우도 있고, 물론 입주하는 사람도 있지만 세놓고 나간 사람도 없는데 사원의 사분의 삼이 동의가 해야 한다. 야, 그럼 해산 영원히 못하겠다. 응? 이럴 수 있죠. 그래서 단서조항을 줘놨습니다. 그러나 정관에 다른 규정이 있는 때에는 그 규정에 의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조합 정관을 이제 우리 보면 되죠. 또 하나 민법 팔십이 조에 보면 청산인인데, 이 조합 해산하고 난 다음에 청산인을 누가 하느냐에 관련한 분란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정해놨습니다. 법인이 해산한 때에는 파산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사가, 이사가 청산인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망하기 전에는 이사가 청산인이 된다. 그러니까 법원의 경우에, 법인의 경우에 일반적인 이사는 조합으로 치면 조합 임원인 조합장, 이사, 감사가 임원이에요. 그래서 청산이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러나 정관 또는 총회 결의로 달리 정한 바가 있으면 그에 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 조문을 두고 이사가 청산이 된다고 했으니까 조합장도 안 돼, 감사는 안 돼, 이거 아닙니다. 예. 일반 민법 법인은 이사, 조합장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다 이사 중에 대표이사가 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조합으로 치면 조합장, 이사, 감사가 청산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는 규정이 없어요. 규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민법을 준용할 수밖에 없고, 대신 조합 정관에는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표준정관하고 제가 만든 정관안하고 제가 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재건축 조합 표준정관이 좀 늦게 개정됐으니까 오래됐죠. 그래도 십오 년. 여기 보면 회사는 뭐 준공인가 받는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하라 뭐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왼쪽에 있는 거하고 다른 부분을 제가 했으니까 이쪽을 줄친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핸드폰으로 보신 분 가로로 뉘어주시면 한눈에 시원하게 보입니다. 제일 항, 조합은 중강, 준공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이전고시 및 건축물 등에 대한 등기 절차를 완료하고, 일반적으로는 다 이렇게 합니다. 특별하게 소송이 걸려 있는 경우를 빼고는 어, 소유권이 다 넘어온다 하면은 이렇게 하죠. 그런 다음에 총회를 소집하여 해산 의결을 하여야 하며, 해산을 의결한 경우 시장군수에게 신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신고해야 되고, 그 다음에 조합이 해산 의결을 한 때는 해산 의결 당시에 임원의 청산이 이렇게 쭉 돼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수정할 건 수정해가지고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한 조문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맛배기만 보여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어떠냐면 청산위원회 구성하고 청산위원을 이제 운영하는 운영규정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 청산위원회 구성해야 되는데 청산위원회 운영규정은 또 어떻게 구성하냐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민법이 정관이 정하는 바야 해산 의결 당시 조합장이 대표 청산인, 그리고 임원들이 청산위원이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청산위원회 운영규정은 뭐 표준정관처럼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다른 조합의 사례를 가지고 청산위원회 운영규정을 만들면 되는데, 제가 별도의 시간을 가지고 청산위 운영규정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조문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조합 잔여재산 배분결인데, 조합 잔여재산 배분결은 어떻게 하냐? 결국은 조합에 남아있는 돈, 현금이겠죠, 대부분. 아직 현물로 남아있으면 이제 팔아가지고 현금으로 챙겨야 되니까 조합 잔여재산을 조합원에게 배분한다. 그런데 이때에 청산위원회 운영에 필요한 비용은 제외하셔야 됩니다. 제외, 아, 넘어갔네요. 제외하셔야 됩니다. 그럼 조합 잔여재산을 조합원에 배분할 때 어떻게 하느냐? 해산 당시의 조합원에게 배분한다고 보통 정관에 적어놓는데, 이 해산 당시가 해산 총회일 기준인지 아니면 해산 등기일 기준인지가 애매해요. 애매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저는 그냥 해산 총회일 기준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해산 총회하고 나서 등기할 때까지 또 시간이 기준, 기준이 때문에 굉장히 조합으로서는 힘듭니다. 그래서 해산 총회를 기준으로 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을 들고, 그 다음 청산운영위원회도 운영을 해야 되는데, 야, 뭐 민법에 보니까 청산위원회가 해야 될 게 몇 개 안 되더라. 빠박 하고 몇 달 뒤에 끝나니까 조금만 남겨놓고 끝내자 하면 어떻게 되느냐. 조합이 해산하고 나서 청산 단계에서 소송을 걸 수도 있고 소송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금액이 적지 않은 금액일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끝나고 난 다음에 결과를 가지고 나눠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생과계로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때 당시의 상황, 지금 그 뭐야 소송을 진행 중인지 아니면 소송 당한 게 또 진행 중인지 이런 걸 봐서 얼마치를 남겨야 될 것을 정해야 됩니다. 대신 청산 단계에서는 다른 업무가 없기 때문에 뭐 청산위원회들 급여라든지 사무실은 축소해서 운영은 할 수는 있죠. 그렇지만 무조건 빨리 문 닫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자, 제오 강좌 교재가 이렇고요. 알 일이구 쇼충 케이알디 보시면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